개구 바람 소리잖아. 어, 개구야! 제발! 제발! 뭐야? 판이야? 아니, 판 새끼 이거 어떻게 살아있어? 누가 배난하는 거야 이거? 응? <laughs> 우와. 아니, 아니 뭔 소린가 했네. 아니 누가 배난하는 거야 저거? 정탐자? 와. 아니 케이지 만드는 것 좀 봐. 아니 나를 밀치네. 오케이, 영 점 오 디엘. 게임 터졌어도 형이 살려주시잖아. 어씨, 뭐 뒤에서 때리네? 아, 이거 되게 재밌는 캐릭이구나. 또 케이지 써서 뒤로 오는 거 아니야 이거? 와, 또 뒤로 왔어. 뭐야? <laughs> 아니 골 때리네 이거? 아니 내 뒤에서 나타난단께 계속. 일단은 어그로 끌 때 저걸 부셔서 나가는 거는 말이 안 되고, 애초에 나도 저 케이지를 들어가서 왔다리 갔다리를 해야 되는데 이게 정탐자까지 깔려 있으니까 좀, 좀 어렵네 상대하기가. 와, 야 말이 돼? 케이지 깐 다음에 반대쪽에서 와가지고 그냥 동선 접어버려가지고 때리는 거가 말이 돼 이게? 자, 양심 없는데 캐릭이? <laughs> 아니 캐릭터가 양심이 없어. 나 못 발견해라 제발. 와, 두 개 깔았어. 와, 씨.
좀 말 안 되긴 하네, 캐릭이. <laughs> 좀 극혐인데. 흠... 쟤는 형상이동이 패시브네요, 여러분. <laughs> 체감상 좀 극혐이긴 한데? 우광하면 반대로 그냥 안아줘요 하면서 나오겠네. <laughs> 아, 이거 우리 전부 다 반피여가지고 이거 재정비도 어려운데? 우와. 우와, 반대로 가져가지고 죽어버렸는데? 아니, 아니, 이게 뭐야. 이게 실제로 만나보니까 극혐인데. 아, 저 앞에 있는 해독기도 한 팔십 퍼센트 돌아갔었는데. 미션 임파서블이야. 몰래 몰래 다가가. 지렸다. 이걸 살리네. 와, 반대로 오는 거 아니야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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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우와! 왜? 어, 어, 왜? 왜? 와, 씨. 야, 백대시 두 번 하는 거 너무 간지나는데? 뭔데? 야, 나도. 너만 타냐! 아, 미친. 야, 이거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 쿨 타임 좀 줄여야 되겠는데? 뒤로 이렇게 저거 반대로 타지는 거? 야, 무한으로 타는 거 이건 좀 에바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생존자들도 뭐 바로바로 탈 수 있게 해주든가. 에잉? 야, 막혀가지고 구출도 못해. 레전드. 와, 그래가지고 다, 아, 그래도 다행이다. 불행 중 다행인 건 케이지를 부셔가지고, 쟤 뭐해? 케이지를 부셔가지고 반, 반피 맞았어.
아직 끝나지 않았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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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 좀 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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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나. 어머나. 야, 일단 다 일어나긴 했거든? 존나 돌려! 때려. <laughs> 일단 아드각. 일단 아드각. 얘 들고 의평 못 치게 일단은 해주고요. 문대기 가시고요. 그렇죠. 좋아요. 귀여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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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정탐자 아니야. 정탐자 낚시야. 후후! 도망가! 아, 케이지 소리 좀 극혐이다. 근데 텔포로 바꿨나 쟤? 해독에 집중해. 아, 텔포야. 지독하다 지독해. <laughs> 지독. 아, 진짜 너무 극혐인데 캐릭터? 항공 전문가 그래도 지금 첫의자야. 얘 바로 치료 좀 해주고 크게 돌아봐야겠다. 와, 저거 거의 케이지도 부담 없이 그냥 막 쓰는 것 같은데? 부악 부악 이런 소리나. 개무서워. 그래도 무승부는 하겠다 다행히. 우리 팀, 우리 팀도 근데 진짜 잘했는데? 우리 팀도 진짜 잘했다. 풀 치료해서 쟤도 데리고 갈까? 어떻게 생각해? 치료 중 일단. 안 치나? 대회도 아니고 그냥 나갈까? <laughs> 대회도 아니니까. 아, 근데 치어리더 저쪽에 개구일려나? 열심히 기어가고 있긴 하거든요? 어머, 개무서워. <laughs> 진짜 개어이없네. 나 때리는 거 뭔데? 어? 개구 소린데 이거? 개구 바람 소리잖아. 어, 개구야!
제발! 제발! 아, 지랄 같아 캐릭터. 지랄 같아 캐릭터. 아이씨, 아, 말이 되냐고. 뭐야, 바텐더가 있네? 회복할 수 있게끔만 좀 도와주고 싶은데. 와우! 아, 이거 살짝 위험한데 이러면은. 아, 딱 꽂았네. 용병 한 대 맞으면 바텐더한테 술 받을 수 있으니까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느낌스. 아이고, 굳겠다 저기. 오, 실패 실패. 안 굳었어, 안 굳었어. 나이스. 오케이. 와, 저쪽으로 그냥 냅다리 날려보는 거 보소. 완전히 빠져줘야겠다 이쪽에서. 일단은 술 받고 또 구하면 되니까. 이거거든. 근데 <clears throat> 여기 있는 해독기 이거 몇 퍼 돌렸었죠 제가? 저거 돌담 쪽에 견제 안 받으려고 이쪽으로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중보잖아. 절로 뛰어야 돼 이러면은. <clears throat> 아, 도림님 하윙. 아, 이거 바로바로 되게 잘 골라친다 감시자들. 육칠십? 많이 그건데?
근데 진짜 감시자, 생존자 시점에서 감시자를 보니까 밀랍 그냥 게이지 무한이다. 그냥 부족하다는 소리 하면 안 돼. <laughs> 말이 안 된다니까? 응. <clears throat> 개많이 돌아간 중고 발견. 어, 이거를 멜팅! 오! 잘하잖아. 아우, 이거 그냥 판자 굳히는 거 개극혐이네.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. 고만해라. 그만해라. 좋은 말로 할 때 그만해라. 아드가! 이게 훨씬 낫긴 해. 내가 대신 죽은 게, 그지? 용병 풀피 유지도 되고. 켜삐. 아. 어? 어, 그렇네. 만료가 없어. 멜팅으로 이속 증가를 생각하긴 했는데, 어, 잠깐만, 이거 버텨주면은 문 열려연? 무승부 가나연? 넘고 죽기만 해도 이거 괜찮다. 와, 살았어. 미친. 봐. 이분 왜 여기까지 나오신 거죠? 아니, 무승부 하는 거 어때? 우리 무승부로 하지 않을래? 항해사 시계는 뭐죠? <laughs> 아, 근데 형상이동 이거 쿨타임 좀 주-, 그 없애야 돼. 지속시간 좀 감소시켜야 돼. 그러니까 이게 잘못 썼을 때나 좀 여유 부리면은 그거에 대한 페널티를 줘야 되는데, 저거는 그냥 하루 종일 반대편에서 쌈바춤 추다가 그 다음에 와도, 쌈바춤 추다 와도 전혀 문제가 없어. 그냥 또 탈 수 있어. 어, 동선 이상한데 살짝? 괜찮아? 이거?
어, 이거를 때려주네? 잠깐만. 개 지렸어요, 우리 팀.